終わっても Move on, look ahead. 行き場を失うマイソー。未来というその空間はこの手でこう開きモード。積もる明日という星降り始めゼロ回る頃、誰の生き方も時計の針の動かす氷が落としたものはマニュアルなどない。
짜란! 오늘은 새로운 다이캐스트 리뷰 시간! 오늘 만나보는 다이캐스트는 바로 이것! 오늘 같은 경우는 닷선 이사공 제트 커스텀 이 다이캐스트를 한번 리뷰해볼 겁니다. 솔직히 저도 닷선 이사공 제트 커스텀을 개인적으로 처음 만나보는데 과연 디테일이 어떨지 궁금해요. 이번에 같은 경우는 핫휠 분노의질주 특수판으로 만나보는 거라 과연 디테일이 어떨지 궁금합니다. 솔직히 핫휠 분노의질주 특주판 닷선 이사공 제트 커스텀은 처음인 만큼 과연 디테일이 어떨지 궁금해지니 이제 한번 본격적으로 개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이 닷선 이사공 제트 커스텀 이 다이캐스트 본격적으로 개봉을 해봤으니 이제 한번 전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이 닷선 이사공 제트 커스텀 한번 전면부를 보시면요. 전면부 헤드램프는 비록 미도색으로 되어 있지만 헤드램프는 워낙 실제 차량과 똑같이 재현해 준 것 같아요. 확실히 각진 이미지를 잘 살려줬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비록 헤드램프가 미도색이면 하지만 헤드램프의 그 각진 이미지를 잘 재현해줬고, 그리고 이런 라디에이터 그릴이나 이런 범퍼 디테일은 훌륭하지만 또 한 가지 아쉬웠던 포인트라면 개인적으로 사이드미러 재현이 안 된 게 개인적으로 조금은 아쉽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측면부를 보시면요. 측면부의 바디라인 역시 닷선 이사공 제트 커스텀만의 매력을 잘 살려줬죠. 측면부에 약간의 휀다나 도어 캐치나 사이드 스커트나 휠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번 후면부를 보시면 후면부에 이런 약간의 엣지 스포일러, 후면부에 약간의 엣지 스포일러나 테일 램프 도색, 그리고 이런 머플러 팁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닷선 이사공 제트 커스텀 이 다이캐스트에 대해 토탈 평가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이 닷선 이사공 제트 커스텀을 만나보면서 느낀 점은 확연하게 그 느낌이에요. 전체적인 외장재 퀄리티도 훌륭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전체적인 외장재 퀄리티도 훌륭했고, 그리고 좀 아쉬웠던 포인트 약간 있었던 것 같아요. 좀 개인적으로 좀 다른 모델들하고 비교했을 때 좀 아쉬웠던 포인트가 무엇이냐면, 첫 번째로는 사이드미러의 부재와 두 번째로는 헤드램프의 미도색. 헤드램프의 미도색인데 그 두 가지 부분을 제외한다면 크게 흠잡을 데 없는 디테일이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닷선 이사공 제트 커스텀 이 다이캐스트에 대한 저희 리뷰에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캔바.